어, 여러분, 제가 <laughs> 싱가포르에 왔는데 저도 한 젊었을 때 이십 대 때 오고 오랜만에 왔어요. 근데 지금 여기 싱가포르를 대표하는 마리나 베이 샌즈 맞죠? 어, 꼭대기에 수영장이 있는 건물이고 평상시에도 이렇게 이런 게 비치되어 있나요?
아니요.
아, 지금 영상을 찍어주시는 분은 컬렉터이자 저희 가족인 분인데요. 좀 약간 아트 위크여서 이렇게 돼 있나 봐요.
네, 맞아요.
그리고 선생님, 여기도 한번 찍어주시죠. 내셔널 갤러리 싱가포르. 여기 건물에도 이렇게 요즘에만 이렇게 돼 있는 건가 봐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천이십삼 년 싱가포르 비엔날레를 다녀왔고 에스이에이 포커스 어, 다녀왔고 내일 어, 드디어 어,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아트 에스지를 갑니다. 지금 저희는 어, 로팍 디너에 갈 거고 오늘은 많은 갤러리들이 이제 컬렉터들이 싱가포르에 왔기 때문에 어, 디너 파티 이런 것들을 하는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제가 저를 찍어주는 사람이 없다가 한 몇 달간 오랜만에 찍히니까 <laughs> 어색하네요. 가봅시다.
Wasted money on cures. Forgot how to fix myself. They say that time is free. Then why is it so precious? Oh, I'll save memories in my head, like Polaroids on walls. They remind you to look ahead. Time is running out. Time is running out. Lately I've lost my track. I've sailed the deepest seas, hoping to find something.
어떤 분위기.
일단 음식이 너무 맛있고요. <laughs> 날씨도 따뜻하고,
네.
중요합니다.
네.
네, 저 겨울 한국은 추운데 너무 따뜻해서 여러 일단 마음이 너무 풀어지는 것 같아요.
어, 본인이 카지노에 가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음, 그럼요, 제 마음이. <laughs> 아, 어머, 어머. <laughs>
전혀 일하러 온 사람의 이 오-
그 지금 스카프,
제가
완벽한 현지 현지 패치 아닙니까, 진짜.
현지에서 스카프를 입으시고.
제가 왜 카지노를 갔겠습니까?
네.
한 판 잘 땡겨서 그림 하나 사보려고.
네. 작품을 카지노 층이랑 같잖아요.
나- 네.
같은 건물.
그렇죠. 바로 옆이죠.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정말 작품 하나 사기 위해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열심히 카지노를 가고 있습니다. 왜냐, 월급으로 살 수 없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아침에 눈 떴는데 다크서클이 정말 이렇게 <laughs> 내려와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그것도 일종의 저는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카지노.
예쁘거든요.
그림 맞추기.
아, 그림 맞추기.
<laughs> 네.
색깔 맞추기, 번호 맞추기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면 그건 아트 씬은 아니니까 싱가포르 아트 씬.
음, 음. 네, 어, 이번에 저는 그 싱가포르 비엔날레를 전 처음 보았는데, 어, 한국 작가님들이 많이 참여하고 계셔서 저도 처음 보는 작가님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였고, 이제 뭔가 아시아를 중심으로 이제 작가나 이런 담론들이 이제 좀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다는 점이 이제 너무 이런 상업적인 부분 말고도 이제 많은 것들이 조금 희망적으로 어, 다가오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분이 어, 원래는 Preview Art Fair를 만드셨고 또 드로잉 아트 페어도 얼마 전에 하셨잖아요.
네. 음. 음흠. 음.
제가 제 유튜브에도 소개를 했는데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는 페, 아트 페어에서 일하는 어떤 인력들이잖아요.
으흠.
근데 그 페어 브이아이피 담당이 하는 일과 어떤 걸 계속 주안점을 두는지 그런 걸 설명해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어, 음, 별로 없으신 것 같던데.
음.
뭐라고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트페어 브이아이피 담당은 어떤 일을 하나요?
음.
어, 네, 뭐 기본적으로 페어에 대해서 알리고 많은 분들이 페어를 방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페어 홍보도 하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만들고 하는 게 저희 역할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처음 해봐서 하면서 이제 업무를 익히고 있는데 여기 아트에스지 같은 거는 워낙 이, 그, 이거를 주관하는 회사 자체가 타이페이 당다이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페어를 하다 보니까 이 팀이 굉장히 잘 organize가 돼 있어서 그러니까 아트, 아트에스지 같은 건 아무래도 싱가포르이 중화권의 나라이기 때문에 뭐 타이완이나 요, 중국이나 이런 데서 온 컬렉터들의 수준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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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저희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저의, <laughs> 저의 뭐 네트워크나 이런 것이 차츰 이제 계속 알리고 또 소영쌤 같은 분들 이제 오시게 해서 오늘 저희 또 아침에 그 작가 visit 하나 하셨잖아요.
음. 아, 스튜디오 visit.
그런 것들 주최 측이랑 의논해가지고 organize 하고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네.
그러니까 페어를, 음, 어, 페어를 좀 더 풍성하게 만드는 역할.
그렇죠.
음.
네, 네. 오셨을 때
페어는 뼈대니까.
아, 그럼요.
어, 단지 뭐 페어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외에도 다른 것들 즉 잘 모르시니까 그런 것들 소개하는 역할을 저희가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런 것들.
알겠습니다.
인생은 한 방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아니.
<laughs> 알겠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하고 싶은 말 없나요?
삭제해주세요.
제 유튜브 구독자님에게.
하고 싶은 말.
왜냐면 선생님의 그 컬렉터 인터뷰가 나가고 정말 인기가 많았잖아요.
네. 네. 아,
음.
지금도 댓글이 달립니다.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어제도 돌싱글즈
뭐 후원 같은 건 없나요?
아직 연락 없어요.
<laughs> 후원 같은 거 없나요?
뭐 하는 거, 뭐 하는 건지 정말.
후원 계좌는 아직 없는데 어제도 누가 아직 연락 안 왔나요?
<laughs>
어, 아직 안 왔습니다.
<laughs>
문제 있다고 봅니다.
어, 저 후원 계좌 트고 싶네요.
한 번 더 돌싱글즈에게
여기서. <laughs>
네.
여전히 꿈이 있죠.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어, 포기하지 않는다.
같이, 같이 내려가서 블랙잭 땡기실 분, 네, 찾고 있습니다.
활사, 활.
<laughs>
싱가포르에서 만날 수도 있지.
아, 그런가요? 어, 제가 또 언어가 짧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 싱가포르 아트페어.
안녕하세요. 아트메신저 황기진입니다.
네.
<laughs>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싱가포르 아트페어. 네.
<laughs>
싱가포르 아트 에스지가 같이 가겠는데.
스카치. 아, 마르타 융비르츠 하고 싶은데.
아니야. 자, 시작 다시 처음부터.
안녕하세요. 아트메신저 황규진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네, 오래간만이에요. 런던 렌탈 이후로 싱가포르 렌탈입니다.
네.
어, 아트 에스지가 처음 열리는, 싱가포르에서 열리는 fair인데, 옛날에 싱가포르 아트 스테이지라는 fair가 있었죠.
음.
근데 그 fair가 없어지고 아트 에스지가 생겼어요. 원래는 작년에 생기는 거였는데 싱가포르에 어, 그 restriction이 아직도 심해가지고 작년에 안 됐다가 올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올해 첫 fair라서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페어 주최 측인 줄 알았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laughs> 그, 그런데 <laughs> 그래서 저희 fair에 출-, 출품한 작품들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 대표 작가시죠. 바젤리츠인데 painting이 아니고 이런 부조를 가지고 왔습니다. 부조 조각을. 굉장히 반짝반짝 아름답죠.
네.
이게 제목이 Diego's Foot이에요.
음.
디에고는 누구냐? 디에고 자코메티.
네.
조각가 자코메티 아시죠?
네.
네, 자코메티를 이제 오마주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거 어, 바젤리츠가 한 이 년 전부터 이런 부조 작품을 선보이긴 해, 보였어요.
음.
여러분들은 바젤리츠가 painter인 줄만 아시지만 조각도 많이 하셨어요.
그쵸.
나무 조각도 있고 그 나무 조각을 또 브론즈로 캐스팅하는 그런 작업들도 있고 두상이라든지 뭐 전신 작업도 있고.
조각도 멋있어. 음. 음. 음.
이거는 굉장히 특이하게 이렇게 손으로 정말 그 찰흙을 다 빚어서 이렇게 하-, 한 것처럼 손에 어떤 그런 문양이라든지 그런 게 다 있죠. 네, 그래서 그런
한국에서는 이 시리즈는 전시가 안 됐었죠?
작품입니다. 네, 이 작품은 한국에서는 보여준 적이 없어요. 예전에 아마 화이트 큐브에서 개인전을 이걸로 했었고 저희 짤츠부르크 갤러리에서도 이 작품을 전시를 했었습니다. 손 거꾸로 된 거예요.
음, 이 작품은 네, 알겠습니다.
이 작품 말고요. 저 딴 작품 소개해드려요. 네. 제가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은, 예, 제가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거 찍어도, 찍혀도 되나요?
그래서 한국에서 전시하는 작가를 소개해드리면 더 좋죠. 왜냐면 알바로 베니토는 한국에서 전시할 계획이 아직 없으니까.
네.
나중에 소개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되게 아름다운 두 점의 painting이 있는데 마르타 융비르츠라는 작가예요. 마르타 융비르츠는 이소영 선생님이 여러 번 소개를 해주셔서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오늘도 인스타에 올렸어요. 아니, 고야라는 화가의 마야 부인 시리즈가 있어요.
어, 그죠, 그죠. 그 저기 네, 그거 어, 맞아요.
누워있는 누드.
그거를 우리가 스, 어, 스페인에서 전시를 했었죠.
네네네.
근데 이, 이거는 뭐냐면 고야 시리즈.
그러니까 마녀.
네, 고야의 painting을 보면 그 Witch's Flight이라는 게 있어요. 그 마녀들이 그, 그 있죠.
주문 거는 네.
빗자루, 빗자루 타고 날아다니는. 그래서 뭐 마녀의 어떤 삐죽한 모자라든지 마녀의 다리, 뭐 이제 그런 거 있죠.
그럼 요게 모자 같은 건가 봐요.
그렇죠. 근데 보기 나름이에요 또.
아, 맞.
여기가 또 모자, 삐죽한 모자, 이거 뭐 책 넓은 모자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어, 어,
그래서 마르타 융비르트는 이렇게 추상 작업을 해, 하, 해요. 굉장히 제스처가 돋보이고 이런 어떤 붓질이 돋보이는 painterly한 작업을 하는데, 고야나 뭐 다른 이제 마스터 페인터들의 작품을 어떻게 레퍼런스로 써서 거기에 영감을 받아서 페인팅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동물 이런 토테미즘에 관한 것도 있고요.
음, 음,
아니면 자기의 일상에 대한 게 있어요.
음,
제가 프리즈 서울대에서 선보였던 거는 작가가 일기처럼 그렸던 작품이에요. 그 제목이 약간 COVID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그런 작품을 합니다. 저희 갤러리에서는 오월에, 아, 사월 말에 개인전을 갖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작가도 서울에 올 예정입니다.
어머, 할머니가요?
와요. 네.
우와, 괜찮아요?
팔십세 살이신데 꼭 오시고 싶다고 하셔서 오시거든요.
어머, 우와.
그리고 지금 저희 갤러리랑은 일하신 지 한 이 년이 조금 넘으셨어요.
근데 내가 어제 기사를 읽었더니 아폴로 매거진이라고 이 작가가, 아니 괜찮아요.
음.
이천십구 년인가에 쿤스트할렌가에서 전시를 한 걸 어떠한 큐레이터가 보고 너무 좋아서 처음 했고, 그 다음이 완전 그때 저평가돼 있을 때 아무도 모를 때 그리고 로팍이 바로 또 발견을 한 거였더라고요.
음. 음. 네. 이 작가는 평생 갤러리랑 일하는 거를 원하지 않았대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러면은 작품을 팔지 않고 어떻게 그래도 뭔가 판매가 됐어야 작업을 계속 저렇게 연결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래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작가가 오스트리아 작가예요.
네.
오스트리아 할머니 작가인데 팔십세 살인데 팔십이 넘도록 갤러리랑 그렇게 가깝게 일을 하지 않았지만 워낙에 그런 로컬 미술관이라든지 유럽에서는 굉장히 존경받는 여성 페인터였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구애를 해서 이 년 한 반 정도 전부터 일을 하게 됐고, 그때부터 굉장히 좀 적극적인 홍보라든지 뭐 이제 뭐 여러 군데에서 소개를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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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은 독일의 뒤셀도르프 미술관에서 전시 개인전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굉장히 아름다운 전시인데 그 제 카탈로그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 책이에요.
네. 되게 준비를 하셨나 봐요.
아, 아니, 그럼요. 늘 준비하고 있어요.
네.
자, 이 독어. <laughs> 와, 너무 멋지죠?
오, 멋있다.
이런 전시 작품들이.
<gasps> 근데 한국에 오는구나.
굉장히 큰 회고전 같은. 네, 한국에 오세요.
와.
오월, 사월 말에 마지막 주.
한국에 아예 한 번도 안 와보셨을 것 같아요.
아시아에도 안 와봤었을걸요?
어머머머.
근데 굉-, 여기 오셨다가 또 뉴욕의 테파프에서도 솔로 부스를 하시게 돼가지고 너무 아름답죠.
저 뒤에 포스트잇은 뭔가요?
아, 저희가 이 작품 좋아가지고 우리한테, 우리 갤러리에서 론 나간 작품들 뭐 이런 거예요.
음. 음, 어.
네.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면 훨씬 이런 색이라든지 힘을 느낄 수 있어요.
오.
정말 아름답죠.
음, 네.
근데 참 이 작가가 재밌는 게 여기도 이제 작은 작품이 있잖아요.
음.
이 작가가 늘 재밌는 게 이 작가에 대한 정보라든지 작품의 정보가 없는데도 보시고 되게 좋아서 많이 물어보지도 않고 소장하신 분들이 꽤 계세요.
음. 좋아서.
서울에도 한 네 분 정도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계신 것 같아요.
네, 서울에 최초 컬렉터가 있어요. 마르타 융비르츠의 최초 컬렉터신데, 예, 예, 네.
이모티콘 붙여드릴게요. 왜 사셨어요?
미스터 리, 미스터 리.
갑자기?
예. 어, 뭐, 뭐에 반하셨어요? 마르타 융비르츠?
사실 작가에 대해서 뭐 되- 제가 되게 많이 공부를 해서 많이 알고 그랬던 건 아니지만 그냥 그냥 좋았어요. 뭐 특별한 이유는 없었던 것 같은데. 예.
어떤 느낌이 왔을까요?
어 그냥 쓰는 색의 조합이라든지 표면의 질감이라든지 이런 게 다른 작가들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점이 있다라고 제 눈에는 그렇게 읽혀서 예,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예.
구매한 거 보신대요.
네, 얘기 들었어요. 디렉터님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보면 볼수록 좋대요, 집에서.
예, 그런 느낌? 예.
보시, 이게 그러면 소장하고 나서 계속 공부를 하셨어요, 작가에 대해서?
조금 했죠. 예.
아, 근데 다행히 요즘에 칼럼이 좀 많았어. 어제 내가 밤에 좀 봤거든요.
네.
근데 어, 어, 요즘에 고야 책도 많이 읽으시고 요즘 들어 그런 올드 마스터들의 책들을 많이 읽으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혹시 싱가포르 아트 페어를 못 오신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왜 안 오셨어요? <laughs> 싱가포르 아트페어 안 오신 분들. 어, 근데 싱가포르 아트페어에 왔더니 이제 막 코로나가 좀 많이 느슨해졌잖아요. 그 restriction이 많이 느슨해져서 코, 싱가포르 뿐, 뿐, 뿐만 아니라 홍콩 사람들 진짜 많이 그 전에 못 만났던 이천십구 년 이후에 못 만났던 홍콩 컬렉터라든지 홍콩 큐레이터 진짜 많이 만났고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신 것 같고요.
마스크 안 쓰고 여전히.
대만 분들도 진짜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아시아의 미술 애호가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서 좋은 페어였고 다들 이제 뭐 다 홍콩에서 만나자 약간 이렇게 하고 헤어지는 거 보니까 네, 올해는 그동안 저도 삼 년 동안 홍콩을 이천십구 년 이후로는 홍콩을 못 갔거든요.
삼월에. 음,
올해는 왠지 홍콩 페어가 재밌을 것 같아서 어, 기회가 되시면 홍콩 페어에 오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